자, 우리 1과목 빅데이터 분석 기획 Chapter 2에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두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분석 방안 수립 파트와 자, 데이터 분석 작업 계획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분석 방안 수립 파트에서는 분석 기획과 관련된 부분, 또는 어떻게 분석 과제를 접근하는 거에 관련된 부분, 또는 어떤 분석 방법론의 프로세스를 밟아가는지에 관련된 부분이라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에서는 반드시 출제되는 블루 스팟에 해당되는 파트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분석 작업 계획 파트에서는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어떤 분석 프로세스의 로직을 밟아가는지에 관련된 파트, 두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여러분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 주의하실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과목은 네 과목으로 구분이 되어 있지만 각 과목마다 연계되어 있는 파트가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과정을 진행하면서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어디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라는 거 아마 여러분 공감하시게 될 거고, 자, 어떤 파트 연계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또 하나 우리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아무리 고득점을 하시더라도 실기 과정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국가공인 자격증 라이센스를 취득할 수 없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파트에는 필답형이 존재하게 되고요. 물론 열문항이 존재하게 된다는 것도 당연히 아실 것 같고, 또 하나 우리 실기 과정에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빅분기 필기 과정에서 어떻게 실기 과정과 연계되어 있는 것도 여러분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분석 방안 수립 파트, 분석 로드맵 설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관련된 키워드 세 가지로 요약해 본다 할 수가 있겠어요. 자, 분석 주제 유형 방향성과 관련된 네 가지 키워드가 존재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optimization이 있고요, 인사이트가 있고, 우리 디스커버리가 있고, 우리 솔루션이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정의 관련된 문제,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스터 플랜 수립 개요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석 과제를 어떻게 도출하느냐에 따라서 단기 과제, 중장기 과제로 나눠지게 되고, 따라서 이와 관련된 우선 기준을 설정하는 거 존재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순위에 관련된 고려 요소, 데이터 적용 범위 고려 요소를 구분하는 문제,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ROI 관점에서 보는 빅데이터 4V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해당되는 ROI라는 것은 뭘까요? 투자 대비 수익률에 관련된 용어라 할 수가 있겠죠. 즉, 어떤 부분은 투자 비용 요소고 어떤 부위는 우리 비즈니스 효과 요소라는 거 구분하는 것과 함께 해당되는 우선순위 기준이 있습니다. 평가 기준이 있어요. 바로 시급성과 난이도와 키워드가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키워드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분석 기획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해당되는 정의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실제 분석을 수행하기에 앞서 분석을 수행할 과제의 정의 및 의도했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관리 방안을 사전에 계획하는 일련의 작업이라 할 수가 있겠죠. 즉, 분석의 대상이 무엇인지, what인지, 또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how에 따라서 우리는 분석 기획 방향성을 도출하게 되고, 우리는 이 키워드는 바로 분석 주제 유형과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분석기의 방향성 도출과 관련된 네 가지 키워드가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분석의 대상을 알고 분석의 방법을 알고 있으면 최적화 방향으로 분석 과제를 도출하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또한 분석의 대상을 알고 분석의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솔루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적의 방법을 찾아내는 방법. 여기 나와 있는 통찰과 발견은 인사이트와 디스커버리라고 하게 되고, 자, 분석의 대상을 알지 못해요. 그죠? 자, 하지만 방법을 알고 있는 경우를 인사이트라 하게 되고, 대상과 방법을 모두 모르는 경우 우리는 디스커버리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개념, 바로 그 다음 슬라이드에 등장하게 되는 분석과제 발굴과 관련된 파트와 또 연계되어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이와 같은 파트는 해당되는 빅분기 실기 파트에 필답형으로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할 곳이 없는 키워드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목표 시점별 분석기의 방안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석과제 성격에 따라서 단기적 성격이 또 있을 수가 있고 중장기적 성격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와 관련된 대비 키워드가 구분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제 단위, 당면한 분석 주제 해결에 관련된 분석 과제의 성격 같은 경우에는 자, 빨리 speed and test를 해봐야겠죠. 두 번째는 해당되는 과제 유형도 quick win이에요. 당장 실행해서 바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라 할 수가 있고, 접근 방식도 당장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problem solving 방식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 분석과제 성격이 중장기적 성격 같은 경우에는 우리 accuracy와 deploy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정확해야 되고 효율적 배치를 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과제의 유형도 long-term view예요. 중장기적 관점이고요. 해당되는 접근 방식도 우리 problem definition입니다. 원점에서부터 다시 문제 정의를 하는 방식. 시험 출제 유형은 두 개의 단어를 cross checking해서 구분하는 문제, 대표적인 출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분석 기획 시 고려 사항이에요. 바로 우리 시험에 필기 파트에 나오기 딱 좋은 케이스라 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가용한 데이터가 있어야 될 겁니다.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하는데 데이터가 없다면 할 수가 없겠죠. 두 번째는 적절한 use case가 필요할 겁니다. 해당되는 동종 업계에서 어떤 성과물이 나와 있는지 그 참고하는 거, 벤치마킹하는 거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세 번째는 장애 요소들에 대한 사전 계획이 수립하겠죠. 우리가 갖고 있는 기업에서 역량 있는 인력이 갖고 있냐, 또는 해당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하는 추진해야 되는 방법 역시 다르게 진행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분석 기획 시 고려사항인 것 아닌 것 대표적인 출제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분석 마스터 플랜과 관련된 출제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석 마스터 플랜이라는 것은 분석 과제의 과제를 도출하게 되고 우선순위를 평가해서 단기적인 것은 세부 이행 계획을 세우게 되고 중장기적 과정은 로드맵을 만들게 되는 게 바로 분석 마스터 플랜의 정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분석 과제 우선순위를 일단은 선정을 해야 되는데, 순위를 매겨야 되는데, 자, 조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략적 중요도, 비즈니스 성과와 ROI, 분석 과제의 실행 용이성에 따라서 일단 1차적으로 필터링을 통해서 분석 과제를 선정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의 업무에 내재화할 것인지 또는 전체적으로 파일럿 단위로 할 것인지 아니면 전사적으로 할 것인지 또는 분석 데이터의 내부에 한정할 것인지에 따라서 또는 분석 기술은 어디까지 적용한 것에 따라서 우리는 두 번째 분석 과제를 필터링한다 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로드맵을 수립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 출제 유형은 해당되는 적용 우선순위 결정의 3요소와 데이터 적용 범위 방식의 고려 세 가지를 서로 cross checking해서 출제되고 있는 경향을 갖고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또 하나는 ROI 관점에서 보는 빅데이터 4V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린 크게 4V 하면 볼륨과 버라이어티와 velocity, 좀 value라고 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본다면 해당되는 3V 상단에 있는 것들은 우리 어떤 기업의 이득을 얻기 위한 투자 비용 요소라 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투자 비용 요소를 통해서 얻어지는 가치, 바로 비즈니스 효과라는 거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앞에와 같은 동일한 출제 유형을 갖고 있고요. 서로 cross checking해서 올바르게 연결된 거 분류하는 문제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ROI 관점에서의 우선순위 기준을 우리는 선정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리 시급성과 난이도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굉장히 가중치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급성이라는 것은 전략적 중요도예요. 전략적 중요도라는 시점에 따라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난이도라는 것은 비용과 범위 측면을 고려했을 때 지금 당장 해야 될 것인지 나중에 해야 될 것인지 또한 우리 부분적으로 해야 될 것이 전사적으로 해야 할 것인지에 따라서 구분하는 개념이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시급성과 난이도는 결국에는 빅데이터의 4V와 서로 대비될 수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급성이라는 건 전략적 중요도다. 바로 4V에서 value에 해당되는 비즈니스 효과 측면과 연계되어 있고, 난이도는 말 그대로 데이터 비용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투자 비용 요소 3V와 서로 연계되어 있죠. 따라서 동일한 출제 경향, 올바르게 cross checking이 되어 있는 거 구분하는 거 대표적인 빅분기 객관형 출제 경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시급성과 난이도에 따라서 우리는 우선순위 과제를 포트폴리오 분석을 통해서 선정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X좌표에는 시급성이고요. Y좌표에는 난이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3, 4분면에 있는 시급성이 현재이고 난이도가 이지한 것이 가장 우선순위 과제일 거예요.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시급성과 난이도 기준에 따라서 우선순위 과제를 순위를 정하는 문제, 대표적인 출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시급성이라는 것은 3, 4분면, 4, 4분면, 2, 4분면 기준으로 하게 된다. 난이도 기준으로 하게 되면 3과 1, 2분면으로 우리는 우선순위 과제를 선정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나와 있는 2, 4분면에 있는 과제들이 가장 우선순위가 낮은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분석 포트폴리오 4분면 통한 분석 과제 우선순위는 언제나 고정불변이 아니에요. 우리 해당되는 우리 위에 있는 9번, 1, 4분면의 9번, 언제든지 3, 4분면의 9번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떤 경우에? 자, 데이터의 양이 기존보다는 훨씬 스몰 데이터가 되었어요. 또는 기술적도 Hadoop을 이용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일반적인 데이터 분석을 이용하게 됩니다. 또는 분석 범위도 그렇게 넓게 하지 않고 우리 부서에만 한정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 1, 4분면에 있는 9 분석 과제도 3, 4분면에 있는 9번의 분석 과제로 이동 가능하다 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이행계획 수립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포트폴리오 4분면 분석을 통해서 결정된 과제의 우선순위를 토대로 해서 분석 과제의 적용 범위 방식을 고려해서 최종적인 실행 우선순위를 결정한 후에 단계적 구현 로드맵을 수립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 과제가 있을 때고 중장기 과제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단계적 로드맵을 수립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세부 이행 계획 수립인데요. 단계적 성격 과제들은 세부 이행 계획을 세워야만 합니다. 중요한 구문이 하나 있습니다. 세부 이행 계획을 수립할 때 어떻게 수립한다? 데이터 수집 및 확보와 분석 데이터를 준비하는 단계는 순차적으로 준비를 하게 되고, 모델링 단계에서는 반복적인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 만약에 자, 반복 모든 세부 이행 계획 수립은 순차적으로 진행한다라고 보기가 나오면 100% 오답 보기로 체크해 주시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기출문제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다음 중 마스터 플랜에 대한 설명 중 올바르지 않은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되는 보기 1번, 2번, 3번 올바른 보기라 할 수가 있고, 자, 4번은 분석 마스터 플랜, 마스터 플랜의 정의라고 할 수가 없겠죠. 자, 해당되는 분석 마스터 플랜은 분석이 되는 과제를 도출하고 우선순위를 평가해서 단기적인 경우에는 세부 계획을 세워야 되고, 중장기적인 경우는 로드맵을 작성해야 되는 게 바로 분석 마스터 플랜의 정의라 할 수가 있겠죠. 자, 2회 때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분석 주제 유형과 관련된 문제고요. 오히려 2회 출제 경향 같은 경우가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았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문제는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우리 기출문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석 대상과 분석 방법을 모두 알고 있을 경우에 우리는 분석 대상을 최적화하는 형태로 수행하게 되는 바로 optimization 최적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문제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1과목, 2과목, 3과목, 4과목 경계를 구분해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해당되는 파트가 어디와 연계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는 거 중요하고, 제가 수업 중에, 강의 중에 어느 파트 몇 과목이 어느 부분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다 할 수가 있겠어요. 또 하나, 여러분 필기 학습하시면서 우리는 필기 아무리 고득점을 하더라도 실기를 패스를 하지 못하면, 통과하지 못하면 여러분이 갖고자 했던, 목표를 했던 국가공인 자격증 빅분기 라이센스를 취득할 수 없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우리 과목, 실기, 필기 구분되어 있고 과목도 1과목, 2과목, 4과목 구분되어 있지만, 자, 여러분 학습할 때는 다 모든 게 커넥트, 연결을 시켜서 어떻게든 여러분 분리되어 있지 않은 공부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분석 방안 수립과 관련된 두 번째 분석 문제 정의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분석과제 발굴과 관련된 개념이라 할 수가 있고, 우리는 대표적으로 상향식과 하향식 접근 방식이 주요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향식과 상향식의 프로세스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우리 하향식과 상향식 개념에 관련된 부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향식 접근 방식, 문제가 주어지고 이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각 과정이 체계적으로 단계화되어 수행하는 방식이라 할 수가 있고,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 문제 푸는 방식 대부분 다 100% 하향식 접근 방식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상향 접근 방식이라는 것은 문제 정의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예요. 자, 이런 경우 뭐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재정의해서 우리 시행착오를 겪어나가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 상향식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접근 방식이 서로 달라요. 이 기본 개념 알고 있는 거 첫 번째 포인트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서 분석 주제 유형과 관련된 네 가지 키워드 설명드렸어요. 자, 최적화 솔루션은 분석 대상 what을 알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은 접근 방식 대표적인 하향식 접근 방식이라 할 수가 있겠죠. 반면에 통찰과 발견이라는 것은 분석 대상, 문제 대상을 알지 못해요. 그죠? 자, 이런 경우 대표적인 상향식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험에서 출제 포인트는 하향식 접근 방식의 프로세스 순서 또는 상향식 접근 방식의 프로세스 순서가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예요. 물론 교재에 보시면 훨씬 더 이거보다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ADSP 또는 ADP 출제 포인트고 빅분기 파트에서는 오히려 프로세스 순서가 오히려 출제 포인트라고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축해, 축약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문제 탐색이에요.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자, 문제 탐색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관점에서 자, 기준 모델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가치를 얻어질까라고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 세부적인 솔루션이나 어떤 구현을 통해서 얻어내는 가치보다 전체적인 관점에서 이와 같은 분석 과제를 시행했을 때 어떤 결과물, 어떤 이득이 얻어질까에 관련된 부분, 바로 문제 탐색 단계라고 할 수가 있고, 바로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 기반 문제 탐색과 외부 사례 기반 문제 탐색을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비즈니스 모델 기반 탐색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9가지 블럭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여러분 사업계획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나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데 어떤 수익 구조를 만들게 되고 어디서 비용이 만들게 되고 나의 고객은 무엇인지 이렇게 종이 한 장의 사업계획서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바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비즈니스 기반 모델 탐색이라는 것은 이걸 더 단순화시켜서 5개의 영역으로 구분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5개의 영역 여러분 알고 있는 거 우리 시험 문제 곧 출제될 예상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업무, 제품, 고객, 뭐 지원 인프라, 규제와 감사, 이걸 5개의 영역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 5개의 영역을 물어보는 문제 예상 출제 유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외부 사례 기반 문제 탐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벤치마킹 하는 거예요. 외부 동종 업계에 어떤 성과물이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대부분 결과물이 어떤 결과물로 가지고 참고하게 되나요? 분석 use case라는 결과를 보고서 참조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석 use case라는 것은 해당되는 업종에 하게 되면 어떤 성과물이 만들어졌고 어떤 경제적 효과가 유발된다는 걸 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는 문제 정의 단계예요. 자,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 모델을 데이터 문제로 변환하는 거 바로 문제 정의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자면 제가 제조업을 하고 어떤 제조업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고장이 나가지고 우리 어떤 특정 제품을 만들어낼 수 없게 됩니다. 이건 비즈니스에 관련된 문제라고 할 수가 있고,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특정 시그널이 발생해 센서에 어떤 이상 발생했을 때, 이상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이건 고장을 감지하기는 하나의 예측 포인트라고 우리는 판단하게 되고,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에서 데이터 문제로 변환하는 것이 바로 문제 정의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솔루션 서치, 해결 방안 탐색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데이터 문제로 변환했으면 과연 이거를 우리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한 인력이 있느냐, 또는 해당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느냐, 없다면 아웃소싱을 주게 되고 인력이 필요하다면 채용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와 같은 해결 방안 탐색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에 타당성 검토를 하게 돼요. 자, 해당되는 분석 과제가 기술적으로 경제적으로 했을 때 우리 기업에 얼마만큼 부가가치를 주어질까와 관련된 타당성 검토를 하게 되는 일련의 사이클이 바로 하향식 접근 방식이라 할 수가 있고, 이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가 우리 시험 문제 예상되는 출제 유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상향식 접근 방식이에요. 말 그대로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문제를 재정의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카테고리가 점점 커졌다, 방향이 점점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문제를 재정의하는 프로세스를 밟아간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프로세스 분류를 하게 되고요. 흐름 분석을 하게 되고 요건 식별을 하게 되고 마지막 문제를 재정의하는 분석 요건 정의를 하게 되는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는 이미 한번 출제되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하향식 접근 방식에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우리 좀 전에 상향식 접근 방식을 말씀드렸고, 하향식 접근 방식은 아무래도 대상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주어져 있는 경우에 올바른 접근 방식이라 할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새로운 문제 탐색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 바로 하향식 접근 방식의 문제점이다. 그래서 상향식 접근 방식의 하나라 할 수 있는 prototyping 접근법에 우리는 강점을 갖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prototyping 접근법이라는 것은 대표적인 상향식 접근 방법이라 할 수가 있고, 자, 가설을 생성하게 되고 디자인에 대한 실험을 하게 되고 실제 환경에서 테스트를 통해서 통찰을 얻게 되는 것, 대표적인 상향식 접근 방식, 바로 prototyping 접근 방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향식과 하향식 분석 과제를 통해서 우리는 분석 과제를 도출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실제 그와 같은 결과물을 분석 프로젝트에 투입하기에 앞서 우리는 분석 과제 정의서 또는 다른 용어로 분석 목표 정의서를 우리는 작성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이와 같은 분석 과제 정의서 또는 분석 목표 정의서에 관련된 내용이 시험 문제에 출제된다 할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분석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디테일하고 상세하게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소스 데이터가 무엇이며 분석 방법은 무엇이고, 자, 데이터 입수 난이도는 어떻고 분석의 난이도 또는 분석 수행 주기, 분석 결과에 대한 검증 가능한 부분들 다 분석과제 정의서, 분석 목표 정의서에는 기술해야 된다는 것도 강조 말씀드리도록 합니다.